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카이사 쓰레쉬 정도면은 룰루 해주면 이길 것 같은데? 어, 근데 알리가 더 낫겠다.
사일러스 할까? 사일러스 아리공. <clears throat> 일단 서폿이 알리스타 나온다. 이 알리스타 나올만 하거든요. 미포여가지고. 그럼 바로 사일러스 간다. 오, 야, 내가 말한 대로 되죠. 이러면은 바로 사일러스 해야지.
아, 사일러스가 내 카운터 쳤네. 이런. 이 판에는 내가 여진 드는 게 좋아. 이 판에 여진 드는 게 왜 좋냐면 미포라 내가 궁각을 만들어줘야 돼. 탈리아라서 또 내가 앞에서 맞아줘야 돼. 이 판에 내가 막 어그로 핑퐁도 좋지만 탱킹을 좀 해줘야 돼서 이 판에는, 이런 판에는 내가 난입보다는 여진이 더 좋아요. 알리 요새 일 tier냐고? 뭐 일 tier라고 얘기하기 좀 그런데 원래 bottom이란, bottom이라는 게 막 일 tier 정해져 있는 게 없어.
큰할아버지 유세 나왔어.
이거 애매하게 밀면은 경험치 더 못 먹는데? 아, 씨에스? 왜 애매하게 치지? 아예 팍 당겨야 내가 타곤산 먹을 수 있는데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이거 여는 미포라 한 번에 하면 안 돼.
막지 못해.
짤짤이 하게끔 도와줘야 돼. 와, 근데 너무 딜이 안 나온다, 진짜. 저거 유성 미포 초반에 딜 너무 안 나와, 진짜. 그렇지 않아요? 아니, <laughs> 진짜 딜 너무 많이 안, 너무 안 나오네. 이렇게 탱커랑은 안 맞는 것 같아. 아니, 상대 서폿이서 저렇게 플레이했는데 교환이 나와.
따라와.
그나마, 그나마 잘 받아쳤다, 그죠? 그나마? 이런 거는 원딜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억울하, 억울할 만하다, 이거는. 희생한 거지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힐 안 써도 되는데, 아깝다. 나 스킬 아껴두고 있었는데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 할 맛이 안 나겠는데? 미포랑 지금 약간 버그 있는 것 같아서 지크의 융합을 가기가 싫다? 어젠가? 그저께 계속 지크의 융합을 걸어놓는데 미포 궁이나 뭐 그런 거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고. 버그인지 그때 좀 미포가 이상하게 한 건지 계속 지크의 융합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가기가 싫어. 아, 상대 미드 백크님이에요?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난 진짜 최대한 버텼다.
달려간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깝다. 근데 우리 이거 사 대 오 한 거다, 사 대 오? 사 대 오 한 거 치고 진짜 잘했다. 이렐리아 계속 밀고 있어. 이득이죠? 죽더라도 이득이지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쉬운데? 미포가 너무 깊었다. 나는 안 죽는데. 방금은 미포가 나 살리려고 하지 말고 알아서 포지션 받, 잡았어야 돼. 난 진짜 진짜 오래 버틸 수 있거든. 뒤에서 공각 보는 게 베스트였어. 이거 이렐리아 미는 거 기다려. 이러면 안 좋은데. 와, 안 좋다. 이게 탈리아가 물려버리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이게 이렐리아가 밀고 있어서 걸더라도 탈리아가 걸리면 안 되거든? 그러니까 싸움 보는 건 좋은데 절대 물리면 안 돼. 초시계도 있고 플래시도 있었던 거 아니야? 아쉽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그러니까 걸만도 해서 싸움 거는 거는 킹정이었는데 저렇게 해버리면 안 돼. 그냥 쪼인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. 쪼인다는 느낌.
나 지금 열받았어. 내가
용대 하자, 용대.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용대 하자.
달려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또 벌어, 벌어보자, 시간. <clears throat>
내가 길을 알아.
하나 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더블유큐 할 걸 그랬나? 아, 내가 아트를 살린 느낌이네. 용 가자. 근데 살려도 상관없이 용 주도권이 있는 것 같은데, 우리가?
나 지금 열받았어.
Q 기다렸다가 더블유큐 할걸. 근데 용만 먹으면 되긴 해, 우리는. 용이 제일 중요해. 봇 안 밀어나?
따라와.
에코 개핀데 텔타실? 딴 보실?
내가 길을 알아.
제압되었습니다.
나 지금 열받았어. 내가 길을 알아.
나 상대방이 니코 있는 줄?
아, 너무 안 좋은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서 너무 많이 맞았다.
마무리.
한타 너무 못했다, 그죠? 이거 탈리아 오기 전까지 너무 약간 사렸어야 되는데 거리를 너무 줬다. 내가 시야 먹는 거 기다리지. 아, 이번 용 먹었으면 굳히겠는데, 그치? 아깝다. 난 진짜 최대한 사일러스 딜 못하게 하고 있긴 한데 내가 상대방 라인, 라이너 한 명 계속, 아이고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바보 만들고 있긴 한데 좀 아쉽네. 밀자. 탈리아 왜 여기 있어? 탈리아 뭐해?
지금 열받았어.
나, 와, 근데 탈리아 봇 가는 거 너무 위험했는데? 그냥 미드 지키면 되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안, 안 가죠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